가이드 어서 오십시오. 아우. 일단은 일본에 도착을 했거든요. Sapporo에. 날씨는 좀 춥습니다. 지금 10월 20일 지금 저녁 6시인데 캄캄하죠. 네, 날씨가 캄캄합니다. 근데 지금 일단 도착했고요. 일단 호텔 가서 네, 하겠습니다. 오, 멋있다. 되게 멋있다. 가서 체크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는 Sapporo역. 네, 지금 호텔 가는 길이고요. 되게 예쁘지 않아요? 여기가 메인 거리인 것 같아요. 아, 지금 이게 뉴욕이 추운 건지 여기 일본이 추운 건지 모르겠네요. 아, 쌀쌀합니다. 아, 그리고 저 머리 바뀌었어요. 보이시죠? 약간 파마하는 거. 한국에서 파마 넣고 왔습니다. 아, 빨리 호텔 가서 체크인하고 저녁 먹도록 할게요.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크로스 호텔. 4성급 호텔이라는데 일단 들어가서 체크인 해볼게요. 아, 추워. 일단 일로 들어가면 되나? 들어가겠습니다. 들어가서 옷 갈아입고 체크인하고 다시 또 방송 킬게요. 아, 영상을 킬게요. 네. 지금 호텔 들어왔는데 제가 여기 3박 4일에서 40만원 냈거든요? 와, 미쳤어요. 한 300불? 네, 300불 냈던 걸로 알아요. 오, 되게 좋은데요? 깔끔하고? 약간 자리도 약간 좀 넓어요. 제가 여태 일본 여행 간 곳 중에서. 오, 깔끔합니다. 소파도 있고. 되게 디자인 잘 해놨다. 화장실 한번 체크해볼게요. 잠깐만. 이게 4성급 호텔이라는 건가? 아, 미쳤는데요? すごい. 오, 뭐야, 이거. 이렇게 돼 있네? 오케이, 오케이. 일단, 잘 도착했고요. 네, 준비하고 나가서 밥 먹을게요. 왜냐면 제가 지금 너무 배고파요. 제가 하나 걱정되는 거는 만약에 그 식당에서 제가 카메라 켜는 거를 못 켜게 하면은 어쩔 수 없습니다. 짧게 사진으로나마 제가 찍어서 이 영상에 올릴게요. 근데 저도 일단 일본어를 조금 하니까 물어봐서 할 수 있으면 하고 안 되면은 네, 사진으로 즐겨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좀 이따 봬요. 일단 잠바 챙기고 나왔습니다. 저녁 먹으려고 나왔는데 처음에 먹을 거는 가서 soup curry를 먹으려고 해요. 이제 아는 지인께서 여기 soup curry가 맛있다고 하길래 가서 soup curry를 먹을 건데 저도 아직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요. 아, 그리고 이게 그 Sapporo가 커리 soup이 유명하대요. 유명하니까 가서 한번 제가 또 먹어보도록 해볼게요. 저도 안 먹어봐서 너무 궁금하네요. 어떤 무슨 맛일지. 여기 쇼핑몰 안에 2층에 있는 곳인데 딱 올라가면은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름은 Soup Curry Search, 뭐 Search SUAG Switch 4라고 적혔습니다. 제발 제발. 과연 제가 여기 가서 먹방을 찍을 수 있을지 아직 모르겠는데 들어가 줄은 없거든요. 좋습니다. 일단 가볼게요. 일단 여러분 가게 안으로 들어왔고요. 다행히 촬영할 수 있다 해서 일단 해서 시켜보고, 네, 저도 메뉴를 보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한국 여행 6일 하고 지금 일본에 와 있는데 한국에서 영상을 많이 못 찍었어요. 왜냐면 친척들 만나고 이러다 보니까 제 혼자만의 시간이 없어서 이번 일본 여행으로 약간 스타트, 먹방 스타트, 여행, 블로그 이렇게 시작합니다. 네. 깔끔하죠? 여러분 대박 미쳤죠? 이게 그 돼지랑 치킨도 시켰거든요. 그리고 계란 들어가 있고 냄새가 장난 아니에요. 와, 불향 냄새? 그리고 밥도 이렇게 나오고요. 일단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 미쳤다. 국물 먼저 한번 먹겠습니다. 수커리? 먹어보면 와, 제가 맵기는 4단계 있거든요. 딱 적당해. 아, 너무 맛있다. 이거 뭐지? 칼칼한 게 카레 향도 나는, 이게 나는데 그렇게 센 카레 향은 아니에요. 일단 돼지고기 먼저. 이거 보이시나요? 미친 거 아니야? 미쳤지 이거. 어떡할 거야. 미쳤어 미쳤어. 여기 보면 감자, 호박, 당근, 옥수수 베이비 옥수수 들어가 있고요. 베이비 콘. 이렇게 먹는 게 맞겠지? 닭까지. 미쳤지? 어떡할 거야. 사이즈 미치지 않았어? 대박.
닭도 제대로 구워져 있어요. 원래 약간 숯불 한 다음에 여기 다 넣은 것 같은데, 불향이. 이게 생각보다 엄청 건강식인데요? 우마이. 딱 이 추운 날씨에 딱 따뜻하니까 좋네. 근데 저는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솔직히. 지금 제가 저녁을 아까 아무것도 안 먹어가지고 점심도 안 먹고 그러고 보니까 나가서 또 다른 맛있는 것들 먹도록 하겠습니다. Nice. 지금 느낌 너무 좋아. 와, 이거지. 이제 여기서 이제 어디를 가야 되나 그걸 모르겠다. 어디를 가야 좋을까요? 와, 근데 확실히 춥네요. 이거 잠바 하나 사야겠어요. 잠바를 하나 사고 그다음에 하겠습니다. 네, 하나 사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곳은 오도리 파크 근처인데요. 와, 이거 view 어떡합니까? 너무 예쁘지 않아요? 와, 느낌 미쳤죠? 와, 이렇게 또 보니까 너무 멋있다. 저 이러고 있으니까 너무 멋있네요.
뭔가 머리도 자연스럽게 잘 나온 것 같기도 하고. 아, 이거지. 이게 낭만이지. 좋습니다. 아, 여기 사진 좀 찍어야겠어. 와우. 여기가 그 유명한 거리래요. 일단은 제가 호텔에 왔거든요. 호텔에 와서 편의점 들렸다 와가지고 컵라면 샀어요. 그러니까 처음 먹어보는 컵라면인데, 그러니까 느낌상 우동 같아요. 우동. 이렇게 생겼습니다. 유부 우동인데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 아, 처음이야. 맛있었으면 좋겠다. 근데 유부가 진짜 큽니다. 아씨. 유부 사이즈 미쳤어요. 이거 뭐야 이거. 네, 이렇게 있고요. 일단 데펴놨다가 네, 먹어보도록 할게요. 다 된 것 같거든요. 일단 먹어볼게요. 오, 이게 약간 우동이네. 우동인데, 와우. 일단 이거 미쳤어. 먹어볼게요. 국물 먼저. 우동 맞아요. 우동이고 국물 좋습니다. 아, 잠시만. 이거 이렇게 해야겠다. 너무 좋았다. 자, 푸딩 한번 꺼내볼게요. <clears throat> 다음 거. 오하이오 푸딩. 저도 처음 먹어봐요. <clears throat> 넘버 원이래요.
뭐야 이게? 안에는 이렇습니다. 뭐 있나? 밑에? 우유 같은데요? 우유 푸딩인가? 뭐지? 아니, 뭐 아무것도 안 들어있고. 이게 넘버 원이라는데 일단 맛을 볼게요. 나도 이거 한 번도 안 먹어봐가지고 맛있으면 좋겠다. 약간 우유 푸딩이네. 약간 우유 크리미? 바닐라 맛? 아, 근데 우유, 약간 아이스크림 먹는 것 같아요. 맛있다. 짜잔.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어떡할 거야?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일본 아이스크림이에요, 이게. 일단 너무 잘 먹었고요. 오늘은 이만 많이도 먹긴 했고 술도 마셨고 편의점까지 먹었기 때문에 이거 했기 때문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도 이제 씻고 자려고요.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내일이지만 다음 영상에서 또 재밌는 먹방, 맛있는 먹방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봬요.